네, 안녕하세요. 저는 의식주의 지속가능한 의미를 더하는 기업을 만들고 있는 윤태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로투엑스 어, 김성진입니다. 산업 디자이너고요.
음, 저희 팀이 오성급 호텔이랑 협업하면서 그 펫 침구류를 업사이클링한 소재를 개발을 했는데, 이 소재가 보다 소비자들한테 유용하게 쓰임받기 위해서 좀 더 디자인 감각이 있고 또 일반적인 시선이 아니라 디자이너만의 독특한 시선이 담겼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희가 DDP 디자인 런칭 페어 그 매칭할 때도 정말 많은 디자이너분들이 계셨지만 저희가 제로투엑스 이제 스튜디오의 김성진 대표님하고 하-, 같이 하고 싶었던 거는 대표님의 이력을 봤을 때 어떤 제품을 만들더라도 뻔하지 않게 자기만의 시선을 담아서 만드신 게 좀 인상적이었거든요. 그리고 대표님과 협업을 하면서 느낀 게 대표님이 단순히 디자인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사람의 어떤 마음이나 사람들이 쓸 수 있는 어떤 행동들까지도 고려해서 사려 깊게 디자인을 하신다라고 저는 느꼈어요. 그래서 정말 이번 협업이 저희가 처음에 추구했던 아, 이런 디자이너분과 일하고 싶어 라고 했던 분을 정말 잘 만나서 저희는 행운이라고 네, 저희 팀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재생 펠트로 그 디아이와이 할 수 있는 슬리퍼고요. 호텔용 그리고 교육용으로 목표를 하고 이렇게 개발이 되었습니다. 트렌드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뭐 이에스지의 계속 지속 가능성에 대한 얘기일 수 있겠고, 재생 펠트가 만들어지는 과정 그 스토리가 되게 재밌어가지고 호텔에서 이제 쓰고 남은 침대 커버, 그게 이제 재생 펠트로 바뀌잖아요. 그런 것처럼 앞으로 뭐 호텔에서도 계속 이제 그런 부분이 활성화되면 낭비가 줄어들고 그렇게 업사이클링 하는 이제 어떤 트렌드로 계속 유지되지 않을까. 제가 지금 이번에 네 팀이랑 했는데 그 중에 <laughs> 살아남은 팀이 두 팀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협업의 그 결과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협업할 때 되게 서로 적극적으로 이제 티키타카도 되고 아이디어나 어떤 컨셉이나 이런 거 디, 디벨롭 할 때 서로 얘기가 잘 통하고 어떻게 보면 액션이 있어야 되는데 그걸로 인해서 이제 좀 더 이번에는 되게 서로 좋게 잘 발전이 됐고 믿어주시고 맡겨주시고 한 부분이 디자이너 입장에서는 굉장히 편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저희 팀은 버려지는 거가 다시 자원이 세- 선순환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호텔에서 감당해야 되는 이에스지에 대한 부담감이 좀 높거든요. 근데 저희가 호텔만이 그런 이에스지 경영을 해야 된다기보다는 저희 기업과 또 소비자들이 함께 이 이에스지를 실천해 나갈 수 있도록 제품화하는 거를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이너 분께서 너무 잘 제품을 만들어 주셨고 그 제품이 소비자들에게 잘 쓰임받을 수 있도록 저희 팀에서는 지금 이제 학교라던가 기업들 대상으로 환경 교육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저희 제품을 이제 납품하고 컨텐츠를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뿐만 아니라 이제 미국이나 해외까지도 저희가 선진국에 저희가 제, 납품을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소식들 많이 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품에 관한 거는 지금도 계속 조금씩 디벨롭하고 있거든요. 시장 출시를 목표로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어서 좀 많이 이렇게 시장에 뿌려지게 되면 여기에 대한 이제 스토리라든지 이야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람들 관심이 들어가게 되면 아, 슬리퍼나 뭐 다른 생활용품도 그 버려진 재료 갖다 쓰는 옛날처럼 그냥 리사이클링, 업사이클링이 아니고 아름다울 수 있다. 그리고 디아이와이 제품이기 때문에 자기가 만들면서 그 애착이 느껴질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이제 좀 더 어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어필을 위해서 조금 더 디테일을 좀 수정하면서 출시하지 않을까 싶고요. 어, 협업에 관해서는 이 재료뿐만 아니고 그러니까 워낙 이번에 협업이 좋아가지고 다른 제품 개발에도 같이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